반갑습니다. 저는 3721지구의 사무부총장을 맡은 동원 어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는 울산에서 갖는 국제로타리 zone 11, 12 2024년 25년 로타리 공공이미지 연수협의회 날입니다.
로타리 공공이미지 연수협의회에 왔습니다.
로타리 TV 코리아 개국을 축하합니다.
24, 25년도 공공이미지 연수협의회로서 한국 로타리 zone 11, 12 시니어 리더님들과 RP님 그리고 ARPIC 그리고 총재단 전체가 모여서 올 한 해 공공이미지 향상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이 연수협의회는 공공이미지 연수협의회는 1년에 딱 한 번 있는 행사로서 RP 그러니까 Assistant RPIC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날이고 오늘의 강의 자료를 각 지구에 갖고 가서 지구 총재님들이 잘 활용해서 지구의 공공이미지 향상에 많은 기여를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연수협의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제로타리 한국지국의 홍보부 이서아 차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공공 이미지 연수회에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셔서 로타리 홍보에 대한 말씀 나누시고 아이디어 나누시고 계신데 정말 갈수록 이 이제 홍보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기셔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앞으로도 홍보나 뭐 공공 이미지, 뭐 브랜드 이런 거 관련해서 뭔가 도움이 필요하신 일이 있거나 지원이 필요하시면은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로타리의 공공 이미지는 지금 현 시대에 맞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와 달리 각 어느 단체나 개인이나 모두 다 자기 PR 시대입니다. 우리가 이 큰 봉사를 하는 단체가 전 세계에 우리 하는 일을 알려서 로타리안들이 보고 느끼고 동지를 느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공공 이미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공공 이미지라는 것은 사람들이 인식하는 데 있어서 세 가지만 기억한다 그러더라고요. 뭐 먹는 것, 음식도 세 가지, 뭐 상품도 세 가지. 우리가 좋아하는 뭐 예를 들어서 차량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여행 장소라든지 또 숙소라든지 이런 것처럼 봉사단체도 세 개를 기억하는데 가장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게 로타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로타리를 제일 첫 번째 하게 하려고 하면 어떤 이미지를 심어줘야 될 것인가?
그렇죠. 우리는 봉사단체다. 그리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모임 단체다라는 것을 많은 회원들에게 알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이미지는 로타리의 꽃입니다. 사실 이제 회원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긴 했지만 공공이미지 강화 및 인식 확대, 이 실천이 로타리의 가장 이렇게 동력이 돼줘야 회원과 재단이 연속성을 가지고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치에 이렇게 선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에서 RI에서 가장 정점을 두고 있는 게 회원과 재단 홍보인데, 이걸 역으로 생각을 해서 그렇게 잘 해서 우리 zone 11, 12가 향후 2027년도 100주년이 되는 해에 10만 회원을 갈 수 있는, 그리고 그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씨앗을 잘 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많이 덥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공이미지 연수협의회 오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처음으로 지금 시작되는 우리 이성근 RP님께 발채를 보내드리고 RP팀에게도 이 모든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상 공공 이미지는 로타리 브랜드 인지도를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만 갖고 뭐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미디어하고 같이 연계해서 알려서 많이 인지도를 올리는 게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공공 이미지의 그 브랜드 인지도가 올라야 회원 증강이나 재단 기부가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공 이미지가 아마 다른 것보다도 선행이 돼야 다른 일들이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공공 이미지는 우리 로타리 안의 선한 이미지를 대중들에게 널리 알리는 일을 하는 것이고, 그를 통해서 회원수를 넓히고 또 우리 그에 따라서 또 재단 기부를 늘려가지고 국제 로타리의 영향력을 크게 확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브랜드 가치예요. 브랜드 가치는 기업으로 따지면 브랜드 가치가 높으면 돈이 생기죠. 우리 로타리는 회원이 증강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각 지구나 클럽에서 공공 이미지에 대한 예산 편성을 안 하고 있습니다. 돈 없는 공공 이미지는 없다. 잔말 말고 따지지 말고 돈 내라. 이상입니다.
지구는 착해!
기적을 이루는 기적을 이루는 로타리!